들어갈 수 있다라는 생각을 확대 해석을 하면서 그들은 그런 삶을 살아가요. 혹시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생각과 여러분의 가치와 기준으로 만든 그것을 통해서 내가 행복해질 수 있다고 생각하고 그것만을 이뤄가십니까? 그것도 괜찮아요. 하십시오. 그러나 그것 때문에 천국에 간다고 한다면 결국은 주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는 일이 헛된 일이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나라는 예수 그리스도 통해서 길을 열어놓으셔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인데 주님께로만 가면 되는데 뭐가 부족해서 한 여인을 앞에다 놓고 그 여인을 통해서 예수님께로 갈 수 있고 그 여인을 통해서 아들에게 갈 수 있단 말인가? 성지순례하고 헌금을 많이 하고 착한 일을 많이 하고 그러면 천국에 갈 수 있단 말인가? 그것은 부수적인 삶에 적용하는 삶의 기독인의 생활신앙인의 한 결과물에 불과한 것이지 이것 때문에 천국 가는 것이 아닌데 마치 이것이 천국에 가는 것처럼 막아버리는 거죠. 성지순례 가지 않으면 천국에 갈 수 없어요. 착한 일 많이 하지 않으면 천국에 갈 수 없어요. 헌금 많이 하지 않으면 천국에 갈 수 없어요. 라고 말하는 이런 것들은 결국 종교에서는 가능하지만 신앙의 세계에서는 이것은 잘못됐다, 오염됐다라고 말한다는 사실이죠. 오늘 우리는 이걸 아셔야 된다는 사실이고 또 우리가 그 부분을 분별할 줄 알아야 되는 겁니다. 왜 성경에는 그렇게 옷 하나를 놓고 여성의 옷을 남성이 입지 말고, 그죠? 넌 여성의 옷을 남성이 입지 말고 반대로 이렇게 남성의 옷과 여성의 옷을 구별하라고 자꾸 얘기했을까요? 성경은 지혜라고 하는 거예요. 가장 중요한 것은 어딜까요? 진짜 어렵고 힘들어요. 이거 나쁜 거잖아요. 나쁜 거잖아요. 나쁜 거 좋은 거 분명히 돈과 선은 분명히 다릅니다. 그러니까 요 상태에서는 구별이 안 돼요. 종교와 신앙을 구별이 하기 어려워요. 악과 선은요 분명히 구별이 됩니다. 그렇죠? 하나님과 마귀는 분명히 구별돼요. 그렇죠? 근데 딱 가운데 들으면 어떻게 돼요? 가운데에 붙어 있으면 저 38선 중심의 사람들은 남한 사람일까요? 북한 사람일까요? 상황에 따라 달라지는 거죠. 누가 원하냐에 따라서 인민군이 오면 북한군이고 국방군이 가면 남한 사람이 되는 거잖아요. 믿을 수 없어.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좀 똑똑한 사람들은 똑똑한 건지 어리석은 건지 딱 가면서 싹 그 동네 가서 쓸어버려요. 어차피 우리가 가면 우리 편이고 저쪽이면 저쪽 편이야. 그러면 어때요? 거기 간첩이 있을 수 있으니까 아예 싹 쓸어버리는 거죠. 그러면 네 편도 내 편도 아니니까 괜찮아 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는가 하면 그래도 그렇지 않은 사람도 있기 때문에 살려야 된다는 사람이 있어요. 두 가지 싸우는 거죠. 애매한 거죠. 죽여야 됩니까? 살려야 됩니까? 라는 부분이에요. 오늘 우리들의 믿음은 내 삶의 내 환경과 여건과 내 경험과 내 기준과 내 모든 것에 그대로 살아가는 그 믿음을 얘기하면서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이 있어요. 목사님들이 부흥해서 그렇게 가르쳐요. 교회 봉사하고 복 받읍시다. 할렐루야. 그러면 아멘 나온단 말이에요.